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에 엄청 좋은 부추로 부추 짜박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부추 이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. 손에 잡아보면 한 줌 정도의 양이 됩니다. 준비한 부추는요, 시들거나 물러진 부분, 떡잎이 있으면 다 떼주시고요. 흙에서 잘라왔기 때문에 흙이 묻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물에 약 오 분 정도 잠깐 담갔다가 씻어주면 깨끗이 씻을 수 있어요. 씻을 때는요, 특히 뿌리 부분을 잘 씻어주세요. 깨끗이 씻은 부추는 물을 쭉 뺀 다음에요, 먹기 좋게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잘게 잘라줍니다. 자르면요, 부추 향이 솔솔 올라옵니다. 양파 사분의 일 개도 부추랑 잘 어울리게 잘게 썰어 줄게요. 준비한 홍고추 하나, 청고추 두 개도 잘게 썰어 주겠습니다. 식성에 따라서 청양고추를 넣어도 되고요. 또 매운 거 안 좋아하시면 작게 넣어도 됩니다. 고추는 십자로 자른 후에 씨를 제거하고요. 잘게 썰어 줄게요. 마늘과 대파도 잘게 썰어서 준비해 둘게요. 대파는 흰 부분만 사용할게요. 초록 부분은 풀이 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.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멸치 액젓을 세 숟가락 넣고요. 감칠맛을 더해줄 설탕 한 숟가락을 넣어 잘 저어주겠습니다. 여기에다 양조간장 일곱 숟가락, 맛술 두 숟가락 해서 풋내와 액젓 냄새를 잡아주고 갈게요. 매실액기스 세 숟가락도 넣어줄게요. 매실액이 없으면 올리고당이나 물엿 두 숟가락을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 아까 다져놓은 마늘 한 숟가락, 고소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 통깨 두 숟가락 넣어주고요. 참기름 두 숟가락도 넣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. 양념 재료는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아까 야채 썰어 놓은 걸 넣어 보겠습니다. 대파 썰어 놓은 거 다 넣고요. 홍고추, 청고추, 양파, 부추 순으로 다 넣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 여기다요, 매운 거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를 한 숟가락 넣어도 됩니다. 그런데 저는 오늘 고춧가루를 안 넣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계속 섞어주다 보면 숨이 죽어서 자박자박해집니다. 이 부추 짜박이는요, 마른 김에 사 먹어도 아주 좋고요. 각종 양념으로 먹어도 너무 좋답니다. 가지밥해서 올려 먹어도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.
저는 오늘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. 국수에 오이채랑 이 부추 짜박이를 올려서 먹어보니까 너무 고소하고 맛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따뜻한 밥에 계란 후라이 얹고 이 부추 짜박이를 올려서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답니다. 여기에 나물이 있으면 곁들여 먹어도 아주 좋겠죠. 부추와 간단한 양념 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부추 짜박이 해봤습니다. 입맛 없을 때 꼭 해보세요. 도움이 좀 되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